출발합니다. 네, 오밤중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 주제는요. 아씨, 또 열받네. 자, 지귀연 판사에 대한 얘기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갑자기 지귀연 판사가 왜 나오느냐고요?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이 지귀연 판사가 요즘에 휴가를 갔대요. 휴가를. 아니, 휴가를, 글쎄, 요즘 휴가철이기는 하죠. 법원이 요즘 그 휴정기이기도 합니다. 법원은 일 년에 두 번 휴정기가 있어요. 여름하고 겨울. 지금은 여름 휴정기인 겁니다. 이때를 맞춰서 판사들도 휴가를 가곤 합니다. 그런데 휴정기 중에도 쉬지 않는 곳이 있어요. 영장 판사들 같은 경우에는 휴가를 못 갑니다. 그리고 어, 주요한 사건이 진행 중인 재판부는 휴가를 가지 못해요. 특히 피고인이 구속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 재판을 신속하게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은 휴가 가지 않고 어, 마무리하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지귀연 판사는 휴가를 갔다고 합니다. 보통 중요한 사건을 맡은 판사들은 휴정기 동안에도 휴가를 안 갑니다. 휴정기라서 재판을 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휴가를 안 가. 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지금까지 진행된 여러 가지 사건, 뭐 서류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휴정기 동안 밀린 업무를 싹 정리해가지고 다음 재판에 좀 더 원활하게 나갈 수 있도록 뭐 이런 준비 작업을 하는 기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귀연 판사 휴가를 떠났답니다. 내란 사건을 전담하고 있는 판사인데 내란 사건 전담 판사 지귀연 판사는 내란 사건은 팽개치고 휴가를 갔습니다. 야, 참 얼척이 없어요. 게다가 지금 내란 사건, 특히 윤석열 요인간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지는 모르나? 그리고 내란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추가적으로 피의자들이 속속 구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당장 누가 들어옵니까? 예, 이상민 들어오잖아요. 어, 지금 추가 피의자 구속이 있는 상황에서 담당체 판사가 휴가를 떠났다. 저는 뜨아해요. 게다가 지금 내란 사건과 관련해서 참 심각한 문제가 있죠. 바로 뭡니까? 윤석열. 윤석열이 지금 재판에도 출석을 거부합니다. 보면은 그 김건희 특검, 특검 조사를 거부한다라는 것만 지금 알려져 있는데, 윤석열이 지금 특검 조사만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법원에 재판 받는 것도 같이 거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귀연이가 이제 윤석열 내란 사건을 담당해서 재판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재판에 윤석열이가 벌써 세 번이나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재판에 안 나왔다고, 재판에 얘가. 어? 여러분, 재판에 안 나와도 되나요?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씩이나 안 나왔다고. 만약에 장용진이가 정해져 있는 재판 날짜가 있는데 재판에 안 나오고 다른 데 가서 뭐 빤스만 벗고 누워 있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 어떻게 됐을까요? 지귀연 판사 그냥 가만 놔뒀을까요? 네, 저는 그날로 이렇게 코 깨듯이 끌려가가지고 아마 작살이 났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윤석열은 계속해서 벌써 삼 회 이상 불출석했는데 가만히 내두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귀연 뭐하고 있다? 휴가 갔대. 아니, 윤석열이가 지금 저러고 있는 거 이거 저래도 되는 겁니까? 보통 사람이 만약에 저렇게 한다면 가만히 놔뒀을까요? 아니잖아요. 게다가 지금 윤석열 사태가 심각하지 않습니까? 얘 지금 앞으로 무슨 짓 할지 몰라요. 그런데 판사는 이 사태의 심각한 변화가 예측되는 이 시점에 판사, 담당 판사가 휴가를 갔다. 너무 참 이해가 안 갑니다. 마치 이런 거죠. 학교에서 방학을 했어. 그런데 학생들 중에 누구가 심각한 문제가 생겼어. 그러면은 선생님, 담임 선생님 휴가 갈 수 있어요? 못 갑니다. 방학이라고 어디 가느냐? 못 가요. 그렇잖아요. 상식 아닙니까? 일반 공무원 얘기를 해볼게요. 나 휴가 받았어. 그런데 지금 비가 올 것 같아. 태풍이 분대. 어떻게 해야 돼? 휴가 못 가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휴가 가더라도 휴가지에서 전전긍긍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귀연은 뭐야? 야, 참 황당합니다. 지금 윤석열 때문에 대한민국이 전 세계적으로 망신살이 쭉쭉 뻗어 있는 상태 아닌가요? 윤석열이가 이 빤스만 입고 설치는 바람에 온 세계에서 대한민국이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전해드렸던 내용이잖아요. 아, 보세요. 이 에이피통신인데요. South Korea's jailed ex-leader 윤. 한국에 수감되어 있는 전직 대통령 윤이 resist questioning.
수사에, 그러니까 수사 받는 거를 거부하기 위해서 어쨌다고? By taking off prison uniform. Take off니까 뭐야? 벗어 벗겼다는 거 아니야? 어, prison uniform. 쉽게 말해서 뭐예요? 죄수복이잖아. 죄수복 벗고 설쳤다고. 어? 수사 안 받으려고. 이게 에이피통신을 통해서 전 세계에 타전됩니다. 에이에프피도 똑같이 얘기해요. 자, 여기는 뭐라고 한다? Questioning, 아, resist questioning by lying in underwear. 예. 언더웨어 차림으로 들어 누워버렸다고. 그래가지고 수사 안 받으려 했다고. 이거는 프랑스를 그 기반으로 하고 있는 에이에프피 통신을 통해서 타전됩니다. 로이터 마찬가지야. 개망신하고 있잖아. 윤석열이는 이 짓거리를 하면서 재판에도 안 나오고 있어요. 벌써 세 번째야. 그러면 담당 판사 뭔가 사, 뭔가 결단을 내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말 중요한 순간 아닙니까? 근데 이 순간에 휴가를 갔다고? 하, 휴가를 갔다 와도 들어와야지. 안 그렇습니까? 상황이 이렇게 됐으면 휴가를 갔다 와도 들어왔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지금 뭐 하는 것이죠? 예. 지귀연 판사는 지금 재판을 할 생각이 없어요. 얘는 지금 대충 시간만 때우고 적당히 뭐 재판부 역할을 하는 척 하다가 떠넘기고 도망갈 생각인지, 아니면 재판을 하든가 말든가 나는 이미 결론 내려놨으니 나는 때 되면은 내 마음대로 내가 이미 내려놓은 결론대로 그냥 땅땅땅 판결하고 끝나버릴 거야 라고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설에서 한겨레 신문에서는 지귀연 판사를 엄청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다른 언론들도 마찬가지예요. 내란 사건이 일시 중지됐다라고 일제히 비판합니다. 물론 이 내란 사건에 대한 재판이 이 휴정기 동안 진척되지 않은 이유는 지귀연보다는 윤석열 쪽 변호인 때문일 수도 있어요. 자, 윤석열 쪽 변호인이 이 추가기일을 잡자는 검찰 측 요구를 거부합니다. 여러 차례 검찰과 특검에서 추가 기일을 지정해야 된다라고 요구를 했고, 온 국민이 바로 이 재판, 내란 재판에 관심을 쏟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예, 윤석열 측 변호인들이 격렬하게 거부해버리죠. 윤석열 쪽 변호인은 뭐라고까지 얘기를 하느냐. 나는 어, 날짜를 추가로 지정해도 나는 휴가 가버릴 거야.
뭐 법원이 수십 년 동안 지켜오고 있는 이 전통을 왜 윤석열 때 와가지고 어기려고 하느냐. 만약에 재판부가 추가 날짜를 잡더라도 나는 휴가 가버리겠다. 이렇게 땡깡을 부립니다. 아, 아니 그런데 이렇게 땡깡 부리려면은요, 재판에 출석을 하고 땡깡을 부려야 될 거 아니야. 재판에 나오지도 않고 땡깡 부린다는 게 말이 돼요? 지금 윤석열이가 이렇게 재판을 나오지 않은 게 벌써 세 번째입니다. 세 번을 안 나왔으니까 재판이 더 길어지면 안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네, 맞습니다. 추가기일을 잡아야 되고요. 추가기일이 안 잡히면은 재판부가 직접 직권으로라도 잡았어야 돼요. 그런데 안 하고 있죠. 왜 안 할까? 이유는 간단하죠. 뭐기는 뭐겠어. 누가 보더라도 윤석열의 전략을 용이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지귀연 판사는 지금 어, 윤석열이가 어떤 생각을 하든 그 행동에 도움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어, 지금 윤석열이 세 번 연달아서 재판에 안 나왔기 때문에 다음 재판부터는 아예 윤석열이 법정에 나오지 않더라도 궐석으로 재판이 진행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은 특검에 구속된 이후에 수사나 재판을 다 거부하고 있는데 이미 세 차례 이상 재판에 불출석했기 때문에 네 번째부터는 그냥 윤석열 너 나오지 말고 재판 쭉 바로 진행하자 밀고 나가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윤석열이가 안 나오면은 윤석열의 변호인들은 나오겠어요? 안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게? 변호인도 피고인도 없는 상태에서 재판이 진행되는 거야. 이거 누가 한 짓입니까? 박근혜가 했지. 박근혜는 지도 추, 피고인도 변호인도 없는 상태에서 재판이 진행됐다는 이유를 들어서 자기 석방해달라고 강력하게 요구를 해왔어요. 재판이 애시당초 잘못됐다는 식으로. 어? 내가 출석도 안 했고 변호인도 없는데 재판이 진행돼가지고 판결이 나왔다. 따라서 판결 자체가 불법이다. 또는 판결 자체가 불공정하다. 이렇게 어거지를 썼다고. 지가 안 나와놓고는 그런 상황을 똑같이 윤석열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은 재판 자체를 부인하거나 거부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제 빌드업을 해가고 있는 거예요. 눈에 뻔히 보입니다. 저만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많은 법조인들이 윤석열이 지금 재판을 통째로 부인하고 거부하기 위해서 이런 짓을 하는 거다. 재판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불공정했다라는 식의 프레임을 씌우려고 하는 거다. 그런 빌드업을 하고 있다라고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판사가 돼가지고 담당 판사가 돼가지고 가만히 쳐다보고 있으면 됩니까? 뭐라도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니에요. 안 되면은 윤석열이 강제를 구인해 해가지고 와서도 끌어내와서라도 재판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팔자 좋게 휴가를 갔다? 이거는 윤석열을 살려주겠다는 거죠. 세 번 출석을 거부했기 때문에 네 번째 열릴 때는 윤석열을 강제로 잡아와야 돼요. 근데 네 번째로 잡아와야 될 이 시점에 지귀연이가 휴가를 가버린 거야. 구인장을 발부해가지고 윤석열을 잡아야 될 그 시점에 구인장 발부 안 하고 지는 띵가띵가 놀래, 놀러 갔다고. 그럼 뭡니까 이거? <laughs> 바로 구인영장을 발부 안 해주려고 일부러 도망친 거잖아. 사실상 윤석열의 이 재판 거부, 수사 거부를 도와준 거죠. 누가? 지귀연이가. 정상적이었다면 이번 주 구인장이 나와서 구치소에 있는 윤석열이 끌고 나왔어야 했어요. 만약에 그랬다면은 윤석열 두 차례, 세 차례 이상 하여튼 법원이 발부한 영장을 계속 연속적으로 거부하는 게 되잖아. 그런데 그런 식으로 재판, 법원에서 발부한 영장을 연속적으로 계속 거부하게 되면 여론이 안 좋아질 겁니다. 윤석열이가 아무리 용가리 통뼈라도 지금 안 좋아진 여론 더 안 좋아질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귀연이가 이때 재판을 미룸으로써 추가적인 구인영장이 체포영장이 안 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로서는 정치적 부담이 준 거예요. 하나만 해도 부담스러운데 두 개, 세 개 했었어야 되는 거거든. 두 개, 세 개는 지귀연이가 발부를 해줬어야 됐다고. 근데 지귀연이가 발부 안 하고 휴가를 가버렸네. 그러면 윤석열 한, 두 대, 세 대 맞아야 될 거 한 대만 맞고 끝난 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뭘 말합니까? 상당히 부담이 준 거예요. 그 부담이 줄어들 수 있도록 지귀연이가 아주 교묘하게 도와주고 있는 겁니다. 핑계는 좋지. 아유, 휴정기예요. 아, 휴정기에 재판 열고 싶었는데, 아, 윤석열 측에서 싫다 해가지고 못 열었잖아. 나 휴가 갔다 올게요. 라고 매우 교묘하게 어, 빠져나가고 있지만 실은 윤석열을 도와주고 있는 거죠. 이런 놈한테 계속 우리가 판, 재판을 맡겨야 되나? 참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이라도 내란 특별재판소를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닌지, 이 지귀연 같은 놈한테 계속 우리가 재판을 맡겨둬야 하는지. 아니, 지귀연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룸살롱 의혹도 있잖아요. 그런데 조희대, 조희대 때문인지 어쨌는지 이 지귀연 현재 추가 조사를 거의 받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법원에서는 이 지귀연의 이 룸살롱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조사를 철저히 하겠다라고 말만 해놓고 지금까지 아직도 예, 조사 결과를 밝히지도 않고 조사가 진척되는 것 같지도 않아요. 결국 뭡니까? 시간만 지나서 여론이 잠잠해지고 사람들의 뇌리 속에서 지귀연의 룸살롱이 사라지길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거 법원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누구 때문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조희대 때문인 겁니다. 조희대가 있으니까 이런 일이 가능한 거예요. 아시다시피 지귀연 판사도 수원지법에 있다가 중앙지법으로 옵니다. 조희대가 데리고 온 거죠. 사실상 조희대의 복심이고 그 복심이 알박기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복심, 조희대의 복심이 윤석열을 위해서 아주 열심히 예, 깽판을 치고 있는 거죠. 자, 지귀연은요, 지금 두려울 게 없어요. 대법원장 조희대가 자신을 막아주고 있으니까 지가 더 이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고요. 실제로, 실제로 그 일이 사실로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우리 언제까지 이거 계속 봐야 되나 모르겠습니다. 이 정청래 의원이 민주당 당대표가 됐는데요. 어, 민주당 당대표가 된 이상 어, 지금까지 뭐 여러 가지 뭐 제안으로 나왔던 내란특별재판소라든지 또는 지귀연에 대한 어떤 국회 차원에서의 청문조사라든지 어, 그 밖에 어, 지금 추가로 만들어져야 될 특검이라든지 검찰개혁법이라든지 법원개혁법, 특히 그 우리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것이 이 소위 말하는 대법관 숫자를 대폭 늘리는 얘기 지금 하고 있잖아요. 대법관 수 대폭 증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신속하게 진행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안 그러면은요, 지귀연 같은 놈, 조희대 같은 놈 계속 설칠 겁니다. 지금 조희대는 지귀연을 통해 가지고 내란 재판, 특히 윤석열 재판을 깽판 치고 있어요. 윤석열을 석방시켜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빌드업을 진행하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아, 자, 민주당에서 좀 더 적극적이고 강력한 조치가 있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오밤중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한 시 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